안녕하세요, 상방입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은 우리가 그동안 끌고 왔던 추천드리고 나서 계속 보유를 하면서 관찰했던 종목입니다. 시너지이노베이션, 칠월 칠일 날 사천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기를 권해드렸고 많은 분들이 매수하셨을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매수하시고 나서 한 오천삼백 원, 오천사백 원 이 부분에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실현하셨을 것으로 알고 있고, 어, 제가 그동안 유튜브 영상에서 중간 영상을, 어, 몇 차례 남기면서 이 종목은 계속적으로 보유를 하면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고 이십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도 나올 수 있다. 어, 여러 차례 설명드린 그런 종목입니다. 어, 추천드린 이후에 꾸준하게 상승세 흐름이 나오면서 한 사 일 연속 양봉이 나오면서 꾸준하게 관리가 되어온 모습이고, 오늘 어제 잠시 하락했다가 조정을 줬고 오늘도 조금 조정을 오전에 조정세가 조금 나오다가, 어, 오후 들어서 이제 정치 관련주랑 엮이면서 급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 종목은, 어, 지난 작년부터 세력들 매집, 매집 흔적이 보이는 모습이고, 상한가를 여러 차례 기록하면서 세력들의 진입, 어, 매집이 있었던 부분이고, 그 이후에 어느 정도의 조정기간을 거치면서 기간 조정을 거친 이후에, 어, 최근 오월 달부터 다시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거래량이 급증한다는 것은 재차 어느, 어느 누군가, 어, 다시 시세를 올리기 위한 그런 것으로 의미를 할 수 있고, 어, 이런 대량 거래량은 웬만큼 세력 종목이 아니면 들어오기가 쉽지 않, 않습니다. 이런 대량 거래량이 꾸준하게 들어온다는 것은 이 종목은 세력이 관리를 하고 있고 세력이 들어와서 어느 정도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다시 전, 전일, 어, 최대 거래량과 비슷한 정도의 거래량이 이제 급증하면서, 어, 이 종목의 급등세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 이제 오천칠백 원 전고점 라인을 돌파를 하고, 어, 돌파를 하고 나서 어느 정도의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오면서 육천사백 원까지, 육천사백오십 원까지 최고가를 찍고 나서 조금 지금 어느 정도의 흔들림이 있는 구간인데, 오늘 여기서 마감을 잘해준다고 하면은 상한가 부분까지 상승할 수가 있고, 상한가를 기록하면은, 어, 어느 정도 추가적인 시세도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향후에 움직임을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의 이런 시나리오를 그리고 이 종목의 주가의 흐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그동안 끌고 왔기 때문에 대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장대 양봉을 기다렸기 때문에 여태까지 사 일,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어, 그 정도 기간을 기다릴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런 시나리오가 없, 없었다면은, 어, 보유하고 있, 있기가 쉽지가 않겠죠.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은 팔고 싶은 욕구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어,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이런 플레이를 해야지 향후에도, 어, 이런 비슷한 종목이, 어, 발견되면은 투자를 해서 길게 끌고 가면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한번 먹어본 사람이 먹을 수 있고, 어, 경험, 경험을 해본 사람들이 다시 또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을 발판 삼아 가지고 향후에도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시너지이노베이션 영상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